트로트 가수인 진해성은 오늘 녹화를 마친 뒤 단 일 초도 걸리지 않고 서울대병원으로 달려갔다. 이곳에 오자 그는 즉시 의사에게 오천만 원을 건네며 매니저에게 무조건 살려달라고 요청했다. 이 행동은 진해성의 이처럼 깊은 고민을 털어놓은 사람에 대해 많은 궁금증을 자아냈다. 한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이 사람은 진해성의 전 매니저였다. 이 사람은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항상 진해성을 곁에서 응원했다. 그래서 매니저와 그의 아내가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진해성은 망설이지 않고 곧바로 병원을 찾았다. 진해성 씨에게 이전 매니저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는 이 사람이 항상 그의 경력과 삶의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이에 따라 복구 과정에서 매니저를 돌보고 격려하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기로 했다. 다행히 제때 응급처치를 받자 매니저와 그의 아내가 목숨을 건졌다. 진해성은 그들을 병원에 입원시키는데 그치지 않고 치료와 회복 기간 동안 그들을 돌보고 격려하기 위해 남아있다. 진해성의 진심 어린 행동과 관심은 대중의 존경과 존경을 끌어냈다. 사람들은 그가 매니저에 대한 애정과 충성심을 높이 평가하면서 친한 친구의 헌신과 책임감을 보여주었다. 이처럼 진해성은 전 매니저에 대한 애정과 진심 어린 걱정을 드러냈다. 이 존경스러운 행동은 진해성이 음악계에서 쌓아온 단결과 동료애를 증명하고 예술적 길에 함께해준 사람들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 진해성이 전 매니저를 돌보기 위해 병원에 있는 동안 그는 사랑과 관심을 쏟았다. 그는 자주 방문해서 관리자가 편안함을 느끼고 정성껏 보살핌을 받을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만들었다. 진해성은 단순히 유명한 가수가 아니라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기꺼이 나누는 동반자이다. 그는 항상 병상에서 시간을 보내며 달콤한 말과 격려로 매니저와 대화를 나누고 격려한다. 또 진해성은 정신적 관리 외에도 매니저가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데에도 관심이 있다. 그는 의사와 간호사를 지속적으로 만나 관리를 철저히 하고 적절한 치료와 치료를 받도록 했다.